다양한 문서 스캔 설정부터 스캔 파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캐논 스캐너 전용 소프트웨어 Capture On Touch 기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Capture On Touch는 캐논 R 시리즈 스캐너 전용 소프트웨어로 R 시리즈 기종에 따라 라이트 버전과 정식 버전 두 가지로 선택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휴대용 스캐너 R10에 사용 가능한 Capture On Touch Lite 버전은 PC에 별도의 소프트웨어 설치 없이 USB 연결만으로 자동 실행되며, 북스캐너 R40, R50에 필요한 Capture On Touch 정식 버전은 캐논 홈페이지에서 별도로 다운로드하여 설치할 수 있습니다. Capture On Touch는 윈도우와 맥 OS 모두 지원합니다. Capture On Touch를 실행 후 스캔 바로가기 패널 또는 표준 스캔 패널을 통해 스캔과 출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스캔 바로가기는 사전 설정한 스캔 방식으로 빠르게 스캔할 수 있는 기능이며, 표준 스캔을 선택할 경우 문서를 알아서 감지하는 자동 스캔은 물론 원하는 스캔 상세 조건, 스캔 파일 출력 방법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표준 스캔의 색상 모드에서는 스캔 문서의 컬러를 선택할 수 있고, 페이지 크기는 스캔될 문서의 용지 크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스캔할 페이지에서는 단면 스캔, 양면 스캔 기능도 선택할 수 있고, 문서 사이에 백지가 들어있다면 빈 페이지 건너뛰기 기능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급지된 문서가 기울어지거나 비뚤어지더라도 기울어짐 자동 보정 기능을 선택하면 각도 및 기울기를 바르게 보정해줍니다. 문서 급지 방향이 잘못되었더라도 이미지 회전을 통해 스캔된 이미지의 방향을 올바르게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스캔된 문서는 후보정 기능을 통해 각도 조절이나 색 조정 등 문서를 디테일하게 보정할 수 있습니다. 스캔 전에 PC 저장, 이메일, 드라이브 등 출력 선택에서 저장 위치를 선택할 수 있고, 파일 종류를 통해 스캔된 이미지에 저장할 파일 형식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스캔 문서를 PDF 및 PPT로 저장 시 OCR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OCR 기능은 이미지에서 문자를 인식하여 편집 가능한 텍스트 형태로 변환해주는 기능으로 Capture On Touch를 활용하면 보다 선명한 고품질 문서 데이터를 출력해 OCR 작업에 도움을 줍니다. 캐논 스캐너를 구매했다면 Capture On Touch 소프트웨어로 문서 스캔부터 출력까지 사용자 맞춤 기능을 활용해 작업 효율성을 더욱 높여보세요.